안녕하세요. 땀 흘리는 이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희 특수목 농장에 나와 있는데요. 소나무에 감아둔 철사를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서 구독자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소나무에 철사는 왜 감는 거예요?
아, 소나무에 철사를 거는 이유는 소나무의 균형 잡힌 수형을 위해서 철사걸이를 진행을 하는데, 뭐 관상미를 좀 끌어올려 주기 위해서 이제 철사걸이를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람으로 예로 들면은 치열이 고르지 못한 분들은 교정기를 착용해서 이제 치열을 바르게 교정하듯이 소나무도 제멋대로 자란 수형을 조금 더 철사걸이를 통해서 균형 잡힌 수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철사걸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식물은 광합성을 위해서 가지를 뻗는데 한쪽 가지가 우세해버리면 다른 한쪽 가지가 광합성을 못해서 도태해버리게 됩니다. 도태한 가지는 고사하기도 하고 병해충에 걸리기 쉬운 상태가 되기도 하는데, 나무 전체에 병해충이 옮겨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생육 그리고 관상미를 좀 올려주기 위해서 전지 혹은 철사걸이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감아둔 가지는 놔두면 되는데 왜 굳이 또 다시 풀나요?
아, 어느 정도 수형이 고정되면 철사를 걸었는 걸 다 풀어줘야 됩니다. 그 이유가 시간이 지나면서 철사가 쪼그라드는데, 그렇게 됐을 때는 가지 안으로 파고들어서 나무 가지가 약해지고 또 부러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형이 고정된 다음에 철사걸이를 풀어주는 것이 맞습니다.
인건비도 그럼 엄청나게 들어가겠네요.
아, 맞습니다. 들어가는 철사 가격, 철사를 감는 분재 작가님들 인건비만 해도 이 나무 기준으로 한 수백만 원이 들어갔는데, 보통 이런 대형목 같은 경우에는 유지 관리비도 많이 들고 이동 시에 어, 장비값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대형목의 유지 관리가 가능하신 분들이 좀 찾고 있는 편입니다.
뭐 한 번만 해도 되는 작업인가요?
나무에 따라서는 두 번, 세 번까지도 뭐 철사를 걸어서 수형을 잡기도 하는데요. 이 나무 경우에는 한 번만 해도 수형이 어느 정도 잡혔기 때문에 어, 철사걸이는 한 번으로 끝내고 정기적인 전지를 통해서 수형을 계속 유지 관리하려고 예정 중입니다. 어, 어떤 나무는 이제 너무 오래 지나서 가지가 너무 많이 뻗어버렸거나 전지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수형이 좀 흐트러졌을 때 뭐 철사걸이를 한 번 더 진행하기도 합니다. 네.
가까이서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올라가서 한번 보시죠.
네.
이렇게 가지에 철사를 감아서 원하는 모양으로 배열을 잡아주면 되는데요. 가지 굵기에 따라서 삼분의 일 정도 굵기에 철사를 사용하는 게 어, 일반적이지만 작가분들에 따라서 이런 굵은 철사들을 그대로 이용을 해서 끝까지 감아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철사 감는 방법은 사십오 도 각도로 나선형으로 이렇게 감아주면 되는데요. 철사를 다 감고 난 뒤에 원하는 모양으로 가지들을 유인해서 수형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소나무 정말 좋아 보이네요.
네.
근데 이런 나무는 어디서 사신 건가요?
아, 사실 이런 나무를 일반인들이 구하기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이 나무 기준으로 봤을 때 한 경북에 있는 감나무 밭에 있던 나무를 저희가 발견을 하고 주인분이랑 오랜 기간 협상을 했습니다. 한 몇 년 정도는 협상을 했고 구입을 하게 됐고, 미감염 확인증이라든지 소나무 이동 허가증을 발급받아서 이렇게 저희 농원으로 이식해왔는 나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뭐 재선충 때문에 이동이 쉽지가 않고 이동 시에 허가증을 받아야 되는데, 이런 부분 꼭 참고하셔서 소나무 구입하신 다음에 이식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누군가는 인위적으로 사람의 관점에서 보는 미에 맞추는 것이 아니냐며 부정적으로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나무 본연의 가치와 미적인 요소를 위해서 더욱 관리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내 뒤에 고통이 있듯이 나무도 철사걸이를 통해서 본연의 가치를 더욱 끌어올려주면 더 멋진 나무로 또 오래오래 건강하게 관리가 되겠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